개인적으로 예배 시간에 대한 그 제목을 많이 설명하는 편인 목사입니다. 주일 낮 예배, 옛날에는 주일 대예배 그랬는데 어떤 예배는 대가 될 수 있고 어떤 예배는 소가 될 수 없다, 이런 공식이 있기 때문에 그 말이 사라졌습니다. 우리 어렸을 때는 주일 낮 예배를 주일 대예배라 이렇게 말했는데 주일 대예배가 사라졌고 똑같은 모든 예배가 다 같다, 동급이다, 하나님 앞에 다를 수 없다. 그래서 주일 낮 예배라고 바꿨고요. 옛날에는 예배 전에 찬양 시간에 준비 찬양 드린다라고 했는데 찬양에는 준비가 없다, 연습이 없다 이렇기 때문에 준비란 말도 빠졌습니다. 아까 우리 이영수 권사님 찬양 인도하실 때도 찬양 드림으로 함께 찬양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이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찬양 이 시간에는 주일 오후에 드리는 예배는 찬양 예배 시간입니다. 찬양을 주로 하는 시간이다. 설교가 없는 건 아니지만 찬양이 메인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다시 한번 제가 놓쳐드리니까 할 수 있을 때 하시고요. 저는 늘 지금 불안 속에 있는데요. 언제쯤 이 목이 갈까가 걱정이 됩니다. 항상 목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신경을 쓰는데 여러분의 목소리가 나오는 것에 감사하시고 목소리가 나올 때까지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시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4장 5절로부터 17절까지 말씀인데요. 얼른 보겠습니다. 먼저 여러분께 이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마귀가 하는 말은 언제나 그럴싸합니다. 늘 근거가 있어 보이고 정말 그렇게 하면 뭔가 이루어질 것 같은 그런 기대 또한 생기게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럴싸한 것과 진짜는 다릅니다. 그럴싸한 것은 보이긴 그럴싸하지만 사실은 진짜 좋은 것은 아닙니다. 이걸 구분할 줄 아는 그런 지혜가 여러분들 속에 있기를 바랍니다. 그 얘기를 조금 해볼 거고요. 두 번째는 사람으로서는 하나님의 뜻을 모릅니다. 이거 큰일 났네? 큰 실패네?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게 또 아닙니다. 어떤 경우에도 다 하나님의 뜻은 좋다. 우리 지난 시간에 함께 말씀 나눴는데 하나님의 뜻은 무조건 옳다. 히스기야가 그 얘기했죠. 이사야 선지자가 와서 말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옳습니다 라고 말했던 것처럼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말씀은 옳습니다. 이걸 기억하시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한번 읽어가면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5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갔다. 그리고 성전 꼭대기에 세웠다. 굉장히 이제 의미심장한 말인데 마귀와 성전, 마귀와 거룩한 성, 이게 서로 연결될 것 같아요? 연결될 것 같지 않아요?
연결이 안 될 것 같아. 근데 마귀도 거룩한 성, 즉 예루살렘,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우리를 데리고 간다는 거예요. 마귀도 성전으로 데리고 간다는 거라. 그래서 성전에 온 모든 사람들이 성도가 아니고 그 안에는 성도 아닌 다른 무리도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경의 복음서에 보면 두 종류의 사람들이 나오는데, 하나는 예수님이 직접 호명한 사람들이 나오고 하나는 무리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은 무리 속의 한 일원이십니까? 아니면 호명하는 어떤 주님이 기억하시는 그런 명확한 인물이십니까? 바라기는 누구도 다, 심지어 마귀도 거룩한 성으로 또 성전으로 데리고 갈 수 있다. 다시 말해서 모두가 성전에 온다고 해서 진짜 성도는 아닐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와서 뭐라고 말해요? 성전 꼭대기 위에 세웁니다. 좋은 건 좋은 건데 성전 꼭대기라고 하는 말은 다시 말해서 교만한 자리. 교회에 왔으면 교만할 수 있어요, 없어요? 교회에 오는 목적은 뭐냐면 죽을 수밖에 없는, 아니 사실 이미 죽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시 살려주셔서 어떤 천만냥, 억만냥을 가지고도 갚을 수 없는 큰 빚을 진 입장인데, 빚쟁이가 교만할 수 있어요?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겸손할 수밖에 없죠. 교회에 와서 교만한 건 절대로 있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교만은 기억하세요. 마귀의 속성입니다. 교회는 그 누구도 교만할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나 볼까요? 네가 만일, 예수님을 향해서 마귀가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맞죠? 분명히 맞는 말을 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뛰어내리라. 그러면 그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 사자들은 천사들을 말해요. 천사들을 보내서 네가 뛰어내려가지고 발에 닿기 직전에, 땅에 닿기 직전에 너를 탁 붙들어가지고 네가 아무런 해를 입지 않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뛰어내려라 라고 하는 겁니다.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면 한번 해봐라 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우리 그런 부탁을 많이 받는데, 그런 얘기를 많이 듣는데, 목사들이 자기들이 어떤 어려운 지경에 있을 때마다 목사님은 우리의 기도와는 좀 다를 거니까 목사님이 좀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라는 말을 합니다. 좋은 말로 보면 굉장히 목사를 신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 이면을 보면 굉장히 시험하는 듯한 그런 뉘앙스도 숨길 수 없음을 봅니다. 그래서 엉뚱한 일을 시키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을 해놓고도 결국은 뭐예요? 엉뚱한 일을 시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충분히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라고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돼서 뭐라고 그래요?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왜냐하면 직전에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 듣고 오셨어요? 세례 받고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서 너는 내 사랑하는 이다. 나는 너를 기뻐한다. 두 가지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나를 생각할 때마다 기뻐하신다. 라는 말씀을 듣고 왔는데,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고 왔는데 하나님이 너를 진짜 사랑하는지, 하나님이 너를 진짜 아들로 여기는지를 한번 뭐 해봐라? 시험해봐라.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건 뭐냐면 전폭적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전폭적으로 사랑한다고 한다면 그 사람을 시험해봐야 돼요? 안 해봐야 돼요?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한다는데 내가 사랑하는지 안 하는지 한번 시험해볼까? 이건 사랑한다고 말할 수 없을 거라고 봅니다. 사랑은 100% 믿는 겁니다. 어떤 경우에도 온전히 믿는 것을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런 대상이 있다고 하는 것은 가장 행복한 인생을 살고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근데 예수님은 이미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신다는 것을 확인했는데 한번 뭐 해봐라? 시험해봐라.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 예수님은 시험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어디로 데려요? 이제 성전 꼭대기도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가장 높은 산 꼭대기로 데리고 올라가더니 천하만국을 다 보여줍니다. 천하만국을 보여줬다는 건 높은 데서 아래를 다 보여줬다는 게 아니라 정말 탐스러운 욕심이 날 만한 모든 것들을 다 보여줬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잘못 보는 것 때문에 큰 시험에 빠질 때가 많습니다. 엉뚱한 걸 보고 야, 저거 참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선악과를 봤을 때 그랬죠? 뭐라고 그랬어요? 이야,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네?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좋지? 그러면서 한 번만 나한테 뭐 하면 엎드려 경배하면 내가 이걸 다 줄게. 다 줄게. 여러분 미안하지만 모든 것의 주인은 누구 거예요? 하나님이죠. 근데 지 맘대로 줄 수 있어요? 없어요? 줄 수 없지요. 그리고 눈에 보이는 그것이 그럴싸하게 보이지만 그게 진짜 그럴싸한 것이 아닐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사실 그럴싸하지 않아요. 진짜 그럴싸한 것만 그럴싸한 겁니다. 엉뚱한 것에 여러분들이 빠져서 진짜를 놓치지 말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그 유명한 부흥사 D.L. 무디가 있지 않습니까? D.L. 무디가 이런 믿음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그대 자신을 믿어보라. 그대는 실망할 때가 있을 것이다. 친구를 믿어보라. 어느 날 그들은 죽거나 그렇지 않으면 그대와 헤어질 것이다. 그대의 명성을 믿어보라. 어느 때 훼방하는 혀가 그것을 뒤집어 엎을 것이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믿어보라. 그대는 현세와 내세의 후회함이 없을 것이다. 여러분, 나도 미안하지만 믿을 게 못 됩니다. 친구도 믿을 게 못 됩니다. 내가 그동안 쌓아왔던 내 명성도 믿을 게 못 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그럴싸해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그 말 끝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뭐라 물러가라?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난 이 말씀이 좋더라고. 지금까지 계속 누가 끌고 다녔어요?
마귀가 끌고 다녔어. 그러면 누가 물러가라고 해야 돼요? 마귀야 물러가라 해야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는 사탄, 마귀가 계속 끌고 다녔는데 누구를 물러가라 그래요? 사탄. 사탄 누군데? 마귀의 우두머리입니다. 마귀의 우두머리이기 때문에 쪼무레기한테 말하지 않고 누구한테 말해요? 우두머리인 사탄아 물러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얼마나 기가 막혀요? 그러면서 뭐라고 단정지어 말씀하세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한번 따라주고, 다만 하나님만 섬기라. 이것저것 우리는 절대 경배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오직 누구만 경배해야 돼요? 하나님만 섬겨야 됩니다. 그랬더니 아, 더 이상 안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누가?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을 들게 되었다. 단호한 선언 앞에 마귀는, 사탄은 물러갑니다. 단지 우리가 뭐라고 그랬어요? 이 하와가 선악과를 보면서 죽을까 하노라. 그래 볼까? 라고 한 거예요. 한번 먹어볼까? 그러면 하나님처럼 될까? 까가 결국은 자기 인생을 망치게 된 겁니다. 우리 인류를 다 망치게 한 겁니다. 아니야 라고 해야 되는데 정녕 죽으리라, 꼭 죽으리라 그랬는데 죽을까 하노라. 꼭 죽으리라 하고 죽을까 하노라는 같아 달라요? 너무 다르죠. 너무 틀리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앙은 한번 다르죠. 신앙은 선포입니다. 신앙은 선포예요. 단호하게 선포하면 마귀는 물러갑니다. 단호하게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제 딱 다 물리치고 승리를 하셨습니다. 근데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그러면 함께 사도 세례 요한이랑 연대해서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렸으면 좋겠는데, 정말 나를 알아봐주고 정말 나의 큰 우군이었던 세례 요한이 어때요? 붙들렸대. 붙들려가지고 감옥에 갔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자기가 갈 곳을 가지 않고 갈릴리로, 갈릴리는 최고 이스라엘 북쪽입니다. 그리 물러가십니다. 솔직히 말하면 뭐예요? 도망가신 거예요. 도망을 가십니다. 시작하시자마자 도망가세요. 세례를 받으시고 그 무서운 시험을 다 이기시고 세례 요한이 붙들려서 갇혔다는 말을 듣고 도망가 버려요. 조금 그러죠, 예수님이. 근데 그것이 좀 뭘까? 우리 생각할 때는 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볼까요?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건 다 어디냐면 이스라엘의 최북단인 갈릴리 바다, 갈릴리 호수 근처를 말합니다. 근데 보세요. 도망을 가셔서 그쪽으로 가셨어요. 이는 왜냐하면 선지자 누구를 통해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십니다. 우리가 볼 때는 도망가셨어요. 그런데 사실은 뭐하러 가셨어요? 옛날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리로 이동을 하셨다는 거예요. 사람에 따라서 에이 째째하게 붙들려 갔다니까 도망갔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사실은 그것도 뭐다? 하나님의 섭리다. 왜냐하면 볼까요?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요. 어느 지역이요? 이방 지역이야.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이방 지역은 뭐예요? 예수님이 빛이야. 예수님이 계시지 않은 모든 곳은 어떤 곳이에요? 흑암의 자리지. 근데 그곳에서 뭘 봤어요? 큰 빛을 봤어. 큰 빛은 누구예요? 예수님이지. 예수님이 빛이시니까 큰 빛을 보았고, 거기는 무슨 땅이었어요? 사망의 땅이었어요. 어디에 앉아있어요? 그늘에 앉아있어요. 근데 그곳에 뭐가 비쳤어요? 예수님이신 빛이 비치게 됐다는 거라. 그래서 어떤 상황이든 결국은 어찌어찌 해서 누가 가시면, 예수님이 가시면 그곳은 생명의 땅이 됩니다. 그곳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집에 주의 종이 간다. 여러분들의 집에 성도가 간다. 여러분들이 사는 곳에 어떤 전도꾼이 간다는 것은 뭐가 비치는 것이에요? 빛이 비추는 것입니다. 그곳이 바로 뭐예요? 진짜 복된 자리가 되는 겁니다. 이 동네에 교회가 세워졌다는 것은 큰 복입니다. 할렐루야. 여기 송악면만 해도 여러분 보세요. 저 위에 저 성골에 교회 없잖아요. 앞쪽에 거산리가 몇 리까지 있잖아요. 여기 거산초까지 거산리야. 그중에 거산교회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중간에 종곡리도 교회 없잖아요. 여기 퉁정골도 교회 없잖아요. 여기 우리 교회 여기 누릅시라고 저기 적짐이 중간에 하나 있고, 여기 사구시에 있는데 저 위에 깊은 골은 없잖아요. 그렇죠? 교회 없는 데가 얼마나 많아요. 그리고 저쪽 궁평리에 교회 없잖아요. 그 앞에 사구시 유곡 1, 2만 있고 그 뒤에 마곡리에 교회가 없잖아요. 여러분 잘 몰라서 그렇지 들어가 보세요. 마을이 얼마나 큰지. 마곡리 있고 앞에 궁평리 있고 여기 사구시 1, 9가 있고 저쪽에 깊은 골이 있고 여기 적짐이가 있고 여기 누릅실이 있고 퉁정골이 있고 종곡리가 있고 여기 거산리가 있고 여기 성골이 있는데 몇 개가 교회 없어요. 거산리에 하나, 여기 누릅실이 하나, 그리고 여기 유곡 1, 2 하나, 그리고 저 건너가서 강정리에 하나, 그리고 저 넘어가서 수곡리도 없어요. 저 밑에 동아리에 하나. 교회 많지 않아요. 내 동네에 교회가 있다. 그것도 특별히 이현영 원사님 집 앞에 대문 앞에 교회가 있다. 이건 굉장히 큰 복인 거라. 할렐루야? 큰 복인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빛이, 예수님이 가시는 곳은 굉장한 빛이다. 여러분 이런 얘기가 있어요. 여러분 테레사 수녀님 잘 아시죠? 이분이 여러 군데 좋은 일을 많이 했는데 어느 날 아주 한 노인의 집에 갔어. 할아버지 혼자 살고 계시는데 보니까 너무 더러워. 막 침침하고 가서 막 열심히 가서 청소해주고 막 이것저것 막 다 집을 다 단둘이 해줬어요. 그리고는 이렇게 한참 치우고 나는데 저 안쪽에 등이 하나 있는 거야. 근데 할아버지 이 등은 안 써요? 쓰긴 쓰는데 손님이 올 때만 써. 근데 오랫동안 안 썼네. 이 늙은이가 사는데 뭐 손님이 오겠어? 그래서 안 켠 지 오래됐어. 오늘 손님이 왔으니까 켜야지 하고 켰어. 그래서 가서 보니까 계속 너무 그래. 그래서 근데 내가 정기적으로 올게 해가지고 갈 때마다 등불을 켜는 거야. 세월이 흘러서 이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게 됐어요. 그러면서 한마디 합니다. 할아버지 인생은 어떻게 사셨고 테레사 수녀는 할아버지에게 어떤 사람이에요? 라고 물었더니 그 여자는 나에게 등불을 켜게 하는 여자야. 그랬어요. 언제만 불 켜니까?
손님 올 때만 켜니까. 그래서 너무 나는 그 여자 때문에 행복했어 라고 말하면서 아주 정말 평온하게 세상을 떠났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가시는 곳, 주의 종이 가는 곳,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는 곳은 뭐가 있는 곳이다? 빛이 있는 곳이다. 그래서 비록 이방 지역이지만 그 빛이 발했다는 거예요. 자, 조금 얘기 한번 더 해볼까요? 이스라엘은 제가 몇 번 얘기했듯이 제일 북쪽이 갈릴리 지방이에요. 중간이 사마리아 지역이에요. 그 세 번째 밑에가 베들레헴도 있고 예루살렘도 있고 사해도 있고 이런 곳이 있는 데가 다 이쪽 유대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유태인이라고 그러잖아요. 유태인은 사실은 남부 지방만 말해요. 우리 생각할 때 유태인 그러니까 다 사마리아 지방도 갈릴리 지방도 말하는데 밑에만 그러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예수님은 어디 출신이에요? 저 나사렛 북부 출신이란 말이죠. 태어나시긴 태를 버린 것은 베들레헴이지만 실제 자란 건 저 나사렛 출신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그 밑에만 이스라엘 사람, 이방 지역이 아닌 유태인이고 위는 다 이방 지역으로 취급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방의 빛이 비쳤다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히브리 민족이라고 그러거든요. 히브리 민족이라는 건 어떤 민족이냐면 물 건너왔다는 뜻이에요. 우리도 다 삼면이 바다이기 때문에 물 건너왔다 그래요. 외제를 다 물 건너왔다 그러잖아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원래 시조가 누굽니까? 아브라함이잖아요. 아브라함은 어디 살았어요? 지금의 이라크라고 하는 저 갈대아 우르, 유프라테스강하고 티그리스강이 만나는 그 합수 지역이 이 갈대아 우르거든요. 거기 출신이야. 거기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나와서 오른쪽은 티그리스강이니까 왼쪽으로 왔으니까 왼쪽 유프라테스강을 건너서 저 시리아 레바논을 지나서 이스라엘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흉년이 나니까 어디로 갔어요? 다시 쭉 내려가서 또 이집트까지 갔어요. 어디를 갔어요? 나일강을 건너서. 다시 그곳에서 이제 다시 원국에 왔는데 나중에 모세까지 이어지고 나서 한 민족을 만들기 위해서 부름을 받잖아요. 그 이스라엘 민족의 첫 번째 출애굽에서 어디를 건너요? 홍해를 건너요. 홍해를 건너서 다시 쭉 내륙으로 내려와요. 시내산을 거쳐서 지금 요르단을 거쳐서 지금 어디로 건너와요? 이제 동북쪽 사해 쪽으로 건너와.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로 오는데 요단강을 건너요. 잘 생각해 보세요. 아브라함부터 시작하면 유프라테스강을 건너서 나일강을 건너서 홍해를 건너서 요단강을 건너서 지금의 가나안 땅에 정착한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어떤 사람들이요? 물 건너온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지도는 가운데 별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위에 파란 줄이 하나 있고 밑에 불이 줄이 있어서 어떤 사람들은 위에 물 건너고 아래 물 건너서 모여온 사람들이다 라고 하면서 물을 상징하고 있다라고 해석을 해요. 어떤 경우는 다윗 시대처럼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다윗 시대만 같아라라고 하는 얘기도 해석을 하고 물 건너온 민족이라는 생각을 하는 거야. 이스라엘 지도 그렇게 생겼어요. 위에 금 하나씩 있고 가운데 별이 하나 있거든요. 이렇게 건너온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계속해서 뭐예요? 하나님의 뜻이라고 한다면 유프라테스 강도 건너고, 그리고 나일강도 건너고, 홍해도 건너고, 요단강도 건너고, 건너서 가서 가서 보면 누굴 만나는 거야? 하나님 만나는 거야. 그럼 그게 가장 행복한 순간인 거야. 할렐루야. 그렇게 간 거예요. 볼까요? 그 다음에 그때 자 17절 이때부터 예수님께서 비로소 뭐예요? 전파하기 시작합니다. 뭐라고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 다음 주에 보겠죠. 뭐가 나와요? 제자들을 픽업합니다. 베드로, 야고보 이제 제자들을 뽑는 일을 하시게 됩니다. 그 일을 하시기 위해서 그건 다음 주에 볼 거고요. 그래서 처음부터 뭐라고 말씀하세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근데 어떻게 보면 세례 요한이 활동하던 저 남부지방이나 아니면 예루살렘이나 아니면 좀 유태인, 적어도 아까 얘기했던 유태인 지역에서 해야 되는데 어디서부터 시작을 했어요? 이방인 지역부터 시작한 거야. 쫙 갈릴리 위에 갈릴리 바다 가버나움부터 그 말씀을 처음부터 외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세례받고 광야에 가셨다가 처음에 가서 전도를 시작하신 곳이 어디다? 갈릴리 해변의 가버나움이다. 거기서 처음 사역을 시작했다. 근데 그 지역은 이방 지역인데 그 이방 지역에 가신 것이 무엇을 발하게 된 것이다? 빛을 발하게 된 것이다. 하나님의 뜻은 모르는 거예요. 근데 이게 다 어디 있었어요? 이사야 선지서에 이미 다 있었다는 거라. 우리가 생각할 때는 째째하게 도망가신 것 같아. 좀 비급하신 것 같아. 근데 아니야. 무엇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는 모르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이냐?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고 어떤 상황이든 하나님의 뜻대로 가는 거야. 여러분들 여기저기서 물 건너 물 건너 여기까지 오셨어. 오정환 성도님이 물 건너 물 건너 여기까지 올 줄 알았어요? 천안에 훨씬 더 많은 교회가 있는데 거기를 다 집어치우고 이리 오실 줄 알았어요? 우리는 아무도 몰라. 물 건너 물 건너 물 건너 누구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이곳에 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뜻대로 온 거구나. 이것을 믿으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 속에서 행복하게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가 풍.